안녕하세요. 오늘은 좀 흥미로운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지금 불고 있는 이 AI 열풍이요, 사실은 전혀 예상치 못했던 곳, 바로 원자력 에너지에 대한 엄청난 수요를 만들어내고 있거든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오늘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요, 먼저 이 AI가 도대체 얼마나 전기를 많이 쓰길래 문제가 되는지 그 규모부터 좀 체감해보고요. 그리고 이걸 해결하려고 나온 아주 기발한 해법, 또 이게 글로벌 공급망이랑 우리 투자자들한테는 어떤 기회가 될 수 있는지 차근차근 짚어보겠습니다. 자, AI 혁명 정말 대단하죠. 근데 이 디지털 혁명이 아주 현실적인, 그러니까 물리적인 벽에 쾅 부딪히고 있습니다. 그게 뭐냐? 바로 전기에 대한 이 끝없는 갈증 때문입니다. 여러분, AI의 미래를 가로막는 가장 큰 위협이 뭘까요? 뭐 더 좋은 알고리즘? 아니면 실리콘 칩 부족? 아닙니다. 정답은 의외로 단순해요. 바로 이 AI를 24시간 365일 돌리는 데 들어가는 정말 어마어마한 양의 전기입니다. 6.6 기가와트. 감이 잘 안 오시죠? 이게 어느 정도냐면요. 메타가 2035년까지 자기네 AI 슈퍼컴퓨터를 돌리기 위해 필요한 탄소 없는 전기의 양이에요. 근데 이게 인터넷의 심장이라고 불리는 버지니아 데이터 센터 엘리 전체가 쓰는 전력이랑 맞먹는 수준입니다. 정말 상상의 초월하는 규모죠. 자, 그럼 메타는 이 엄청난 전력 문제를 도대체 어떻게 해결하려는 걸까요? 여기서 아주 과감한 해법이 나옵니다. 바로 수십억 달러를 쏟아붓는 원자력 발전소에 대한 베팅입니다.
근데 여기서 진짜 재밌는 게 뭐냐면요. 메타가 그냥 전기 사다 쓸게요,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예 자신들의 에너지 미래를 직접 컨트롤하기 위해서 여러 종류의 원자력 기술에 직접 돈을 투자하는 일종의 포트폴리오를 짜고 있는 겁니다.
이게 바로 메타의 투트랙 전략인 거죠. 단기적으로는 일단 급한 불부터 끄기 위해 기존 원자력 발전소의 힘을 빌리고, 동시에 장기적으로는 미래를 보고 차세대 기술인 소형 모듈 원자로, 바로 이 SMR에 엄청난 돈을 쏟아붓고 있는 겁니다. 왜 SMR이냐? 데이터 센터에겐 정말 완벽한 파트너거든요. 필요할 때마다 늘릴 수도 있고 데이터 센터 바로 옆에 지을 수 있을 정도로 작고 또 전력 공급도 훨씬 유연하게 조절할 수 있으니까요. 이게 바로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이건 단순히 메타만의 얘기가 절대 아닙니다. 지금 빅테크 업계 전체가 원자력 에너지를 차지하기 위한 거대한 경쟁, 말 그대로 nuclear 골드러시에 뛰어들고 있고요. 메타는 그 선두에 서 있을 뿐입니다.
보세요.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우리가 아는 빅테크 공룡들이 전부 다 이 경쟁에 뛰어들었어요. 아마존은 SMR 원자로를 무려 12개나 짓겠다고 하고 마이크로소프트는 역사적인 쓰리마일 아일랜드 원전을 다시 살리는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있죠.
구글은 또 한 발 더 나아가서 용융염 원자로라는 아예 새로운 기술을 베팅하고 있습니다. 이건 그냥 전기를 더 사는 수준이 아니라 빅테크가 에너지를 얻는 방식 자체가 근본적으로 바뀌고 있다는 신호탄입니다. 자, 좋습니다. 빅테크 기업들이 AI도 만들고 원자로 짓겠다고 돈도 댈 수 있어요. 그런데 아주 심각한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계획은 다 좋은데 정작 이 원자로의 핵심 부품들을 실제로 만들어줄 회사가 과연 있을까요? 지난 수십 년간 원자력 산업이 주춤하면서 미국의 공급망은 거의 다 무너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엄청나게 크고 복잡한 원자력 부품을 단조, 그러니까 쇠를 두드려서 만들어낼 수 있는 기술을 가진 회사가 전 세계에 딱 한 곳만 남게 된 거예요. 그게 바로 한국의 두산 에너빌리티입니다.
그러니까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모두가 금을 캐러 달려들 때 돈을 버는 건 곡괭이랑 삽을 파는 사람이잖아요. 지금 이 nuclear 골드러시에서 두산에너빌리티가 바로 그 곡괭이와 삽을 독점 공급하는 대체 불가능한 회사가 되어버린 겁니다. 보세요. 이름만 대면 알만한 거의 모든 SMR 개발사들이 두산이랑 핵심 제조 계약을 맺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주문이 폭발적으로 밀려드니 두산도 가만히 있을 수 없겠죠. 이 기회를 잡기 위해서 자신들의 독보적인 생산 능력을 아예 다른 차원으로 끌어올리려는 아주 대규모 투자를 시작했습니다. 무려 8,068억 원. 이게 바로 두산이 세계 최초로 SMR만을 위한 대량 생산 전용 공장을 짓는데 쏟아붓는 돈입니다.
계획도 아주 야심찹니다. 2026년에 첫 삽을 떠서 2031년에 완공하고 그 후부터는 1년에 SMR 모듈을 20개씩 찍어낼 수 있는 명실상부한 글로벌 제조 허브가 되겠다는 목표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두산의 진짜 비장의 무기가 나옵니다. 바로 제조 공정 자체를 혁신하는 건데요. 이들이 뭘 하려고 하냐면 원자로의 가장 핵심적인 부품을 만드는 데 걸리는 시간을 기존 17개월에서 믿기지 않지만 단 3개월로 줄이겠다는 겁니다. 이게 가능하다면 정말 게임이 바뀌는 거죠.
자, 지금까지 AI의 전력 문제부터 시작해서 그 해법으로 떠오른 원자력, 그리고 이 판의 핵심 플레이어까지 쭉 훑어봤습니다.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이죠. 이게 우리 투자자들한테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한번 투자 관점에서 파고 들어보겠습니다.
이 회사의 매출 구조를 한번 보세요. 아주 뚜렷한 변화가 보이죠? 과거의 석탄 발전 같은 사업 비중은 줄어들고 앞으로 AI 데이터 센터에 전력을 공급하게 될 원자력과 가스 터빈 사업이 급격하게 커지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돈 안 되는 사업은 정리하고 마진 높은 미래 사업으로 체질을 완전히 바꾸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투자자 입장에서 어떻게 접근해야 할까요? 몇 가지 핵심 전략이 있습니다. 우선 이건 절대 단기 테마가 아닙니다. 최소 10년 이상을 내다봐야 하는 아주 긴 호흡의 투자 사이클이라는 걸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미국 원자력 규제위원회 NRC의 승인 같은 규제 관련 뉴스들이 나올 때마다 주가가 크게 움직일 겁니다. 이런 중요한 이벤트들을 잘 체크해야 하고요. 마지막으로 특정 회사 하나에 모든 걸 걸기보다는 SMR을 설계하는 회사, 또 두산처럼 이걸 만드는 회사, 나중에 이걸 운영할 전력회사까지 이 생태계 전반에 걸쳐서 다양하게 포트폴리오를 짜는 게 훨씬 안정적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물론 장밋빛 미래만 있는 건 아닙니다. 리스크도 분명히 알고 가야죠. 생각보다 SMR 기술 상용화가 늦어질 수도 있고 정권이 바뀌면서 정책이 뒤집힐 수도 있습니다. 또 차세대 원전에 필요한 핵연료 공급망이 아직 불안정하다는 점도 잠재적인 위험 요소로 꼽힙니다.
결국 AI의 진정한 잠재력을 터뜨리기 위해 원자력은 선택이 아닌 필수일까요? 메타의 이 거대한 베팅은 그 답이 그렇다라고 아주 강력하게 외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건 우리에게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지게 만듭니다. 어쩌면 AI의 미래는 실리콘밸리에서가 아니라 뜨거운 용광로 속 바로 이 강철에서 만들어지고 있는 건 아닐까요?